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시편 십구 편 삼 절 말씀 계속해서 암송하겠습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시편 십구 편 삼 절 말씀. 아멘. 오늘도 하늘 보는데 이제 정말 음, 겨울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 처음 하늘을 보는 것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시간쯤 되면 음, 뭔가 해가 떠오른 느낌이 들었는데요. 어, 지금은 아직도 어, 그런 새벽인 것 같습니다. 어, 점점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 하늘을 바라보니까 계절의 변화도 더 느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그 하늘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지 다시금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삼 절 오늘 묵상할 부분은 없고입니다. 없고. 없고. 예, 앞으로 계속해서 이 말씀을 암송하면서 세 번의 없고를 예, 우리가 같이 묵상하게 될 텐데 그 첫 번째 없고입니다. 근데 뭐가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어제 보면 언어도 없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도 없고, 우리는 소통하기 위해서 그런 언어를 사용하는데요. 근데 날, 그리고 뭐 밤, 이런 것들은 뭐 언어가 있습니까? 네, 없다고 이야기를 하죠. 소통하는 그런 언어가 필요 없는 겁니다. 예, 우리가 그 언어가 이렇게 갈라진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에서 어, 우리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읽는데, 예, 그게 죄를, 죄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갈라짐이 생긴 건데, 그런 피조물은 그런 죄악 가운데에, 그런 피조물이 죄를 지었을까요? 인간 외에? 아닙니다. 인간 외에 피조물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예, 물론 뭐 천사장이었던 루시퍼가 이렇게 타락하긴 했지만, 네, 그런 의미 이외에서는, 예, 왜냐하면 아, 그 창조 이전에 그 사건이, 그 루시퍼의 타락이 예, 있었다고 그렇게 보는 학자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것을 굳이 네, 어느 뭐 이게 창조 이후에 뭐 그 루시퍼의 타락이 있었는가, 그거는 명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성경에도 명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고, 그래서 예, 피조물은 인간 외엔 타락하지 않았다, 예, 그렇게 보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언어가 필요 없다는 거죠. 소통을 위해서. 근데 인간은 언어가 있어도 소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뭔가 말을 하는데 서로 머릿속에서 각자 딴 생각을 하거나 각자 가지고 있는 경험적인 틀 안에서 그 서로 들려오는 그 말들을 해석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해석이, 해석에 있어서 문제가 생긴 건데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런 피조물은 언어가 없지만 이렇게 온전히 소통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는 언어가 있어도 소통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또한 돌아보고, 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 위해 더 소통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럼 언어가 없는 게 좋은 건가? 꼭 그렇지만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말씀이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말씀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온전히 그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때가 되면 이 언어가 있는 것이 오히려 영광스러운 것이 또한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미래적인 그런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정말 우리가 그런 죄로 인해 깨어진 그런 관계들을 우리가 언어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또한 선물인 그 언어 안에서 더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힘쓸 수 있는, 내가 그런 음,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암송하고 그런 묵상하는 가운데에 아, 피조물은 언어가 없어도 소통하지만 우리는 언어가 있어도 소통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런 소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소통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더 힘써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가 바라보며 복음의 능력 안에서 더 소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내가 먼저 소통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